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닭띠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역대급 금전운이 당신의 문을 두드립니다. 지갑이 두 배, 아니 그 이상으로 불어날 기회가 눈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평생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금전운을 긍정적이고 특별하게, 그리고 아주 기분 좋게 알려드릴 테니 이 이야기가 끝날 때까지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당신의 삶 전체에 풍요와 번영이 가득할 것입니다. 이 엄청난 변화의 기운을 온몸으로 받아들이세요. 마치 하늘에서 황금비가 쏟아지는 듯한 놀라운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잠재력을 폭발시키고 오랫동안 꿈꿔왔던 재정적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당신이 알던 과거의 금전운은 잊으세요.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당신의 노력이 황금빛 결실을 맺을 시간입니다. 단 한순간도 놓치지 마세요. 이 모든 것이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우주의 모든 에너지가 당신에게 집중되어 당신의 노력과 재능에 보답하려 합니다. 이 시기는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당신이 그동안 쌓아온 내공과 지혜가 폭발적으로 발현되는 때입니다. 그러니 마음을 열고 다가오는 모든 기회를 포용하세요. 당신의 앞길은 이제 황금으로 포장될 것입니다. 이 특별한 흐름을 놓치지 않고 최대한 활용한다면 당신의 삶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풍요로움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당신의 잠재력을 믿고 과감하게 한 걸음 내디드세요. 모든 가능성이 당신을 위해 열려 있습니다. 이 기운을 놓치지 말고 붙잡으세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충분합니다. 특별히 천구백사십오 년생, 천구백오십칠 년생, 그리고 천구백육십구 년생 닭띠 여러분. 당신들의 십이월은 말 그대로 황금빛으로 물들 것입니다. 삶의 지혜와 경험이 응축된 당신에게 우주의 기운이 더 큰 보상을 안겨줄 것입니다.
젊은 시절의 고생과 노력이 이제야 빛을 발할 때입니다. 과거의 힘든 시간들은 이 찬란한 십이월을 위한 예고편에 불과했습니다. 당신의 오랜 기다림과 인내가 마침내 황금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덕과 지혜가 이제 빛을 발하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당신은 단순한 수혜자가 아니라 이 행운을 나누고 베풀면서 더욱 큰 기쁨을 얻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당신의 지갑은 단순한 돈주머니가 아니라 풍요와 행복을 담는 복주머니가 될 것입니다. 이 특별한 시기를 만끽하며 주변 사람들과도 이 기쁨을 나누세요. 당신의 경험과 지혜가 더욱 값진 재산이 될 것입니다. 특히 당신의 온화한 카리스마와 현명한 판단력이 주변에 큰 울림을 주어 뜻밖의 귀인을 만나거나 새로운 협력 관계를 맺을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관계가 재정적인 이득으로 직결될 것이니 사람들과의 소통에 더욱 적극적으로 나서세요. 당신의 따뜻한 마음이 불러오는 긍정적인 파동은 재물운을 더욱 강력하게 끌어당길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주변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며 선한 영향력을 펼쳐나가세요. 그러면 당신의 금전운은 마치 샘물처럼 끊임없이 솟아날 것입니다. 당신의 삶의 연륜이 이제야 비로소 진정한 가치를 발하는 때이니 이 순간을 온전히 즐기시기 바랍니다. 먼저 천구백사십오 년생 닭띠 어르신들께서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재물운이 터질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인연으로부터 귀한 정보를 얻거나 과거에 투자했던 작은 씨앗이 이제 거대한 나무로 자라 당신에게 풍성한 열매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당신의 넉넉한 마음과 선행이 부메랑처럼 돌아와 큰 복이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교류를 활발히 하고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는데 주저하지 마세요. 특히 자녀나 손주들과의 대화에서 의외의 힌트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지혜로운 판단이 더해진다면 이 금전운은 더욱 크게 확장될 것입니다. 하늘이 당신의 오랜 덕을 기려 내려주는 선물과도 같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이 행운을 받아들이고 주변에도 나누는 미덕을 발휘한다면 당신의 복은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건강을 잘 챙기면서 이 황금 같은 시기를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 당신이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들이 이제 커다란 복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잊고 지냈던 지인과의 우연한 만남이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나 투자 기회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깊이 있는 통찰력과 경험이 젊은 세대에게 귀감이 되어 그들의 도움으로 새로운 영역에 발을 들릴 수도 있습니다. 재물운이 단순히 돈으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풍요와 함께 찾아올 것입니다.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고 일상이 더욱 윤택해질 것입니다. 오래된 물건들 속에서 예상치 못한 가치를 발견하거나 재산 재정비 과정에서 잠재된 수익원을 찾아낼 수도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명상이나 차분한 취미 활동을 통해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도 좋습니다. 당신의 평온한 에너지가 더욱 큰 재물운을 끌어당길 것입니다. 여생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 기반을 다지게 될 것입니다. 모든 순간이 감사와 기쁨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천구백오십칠 년생 닭띠 여러분, 당신에게는 사업적 기회와 투자의 성공이 강력하게 예고됩니다. 오랫동안 공들여 준비했던 프로젝트가 드디어 빛을 보거나 새로운 아이디어가 큰 재정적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탁월한 안목과 추진력이 이번 달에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혹시 투자를 망설였다면 지금이 바로 용기를 낼 때입니다. 물론 모든 결정은 신중하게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하지만 당신의 직관을 믿고 나아간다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주식 등 재테크 분야에서 예상치 못한 큰 이득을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신의 리더십과 통찰력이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며 함께 성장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당신의 십이월은 성공을 위한 완벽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가 폭발적인 시너지를 일으킬 것입니다.
다만 너무 큰 욕심은 금물입니다. 차분하고 신중하게 기회를 포착하여 현명하게 활용하세요. 당신의 오랜 경험과 노련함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섣부른 판단보다는 충분한 정보를 바탕으로 한 신중한 결정이 큰 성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주변의 조언을 경청하되 최종 결정은 당신의 확고한 신념과 직관에 따르세요. 사업 확장의 기회가 찾아온다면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새로운 기술이나 트렌드에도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온라인을 통한 새로운 수익 모델을 모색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당신의 끈기와 인내심이 마침내 결실을 맺는 때이니 자신감을 가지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세요. 재정적인 안정을 넘어 사회적으로도 당신의 영향력을 확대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명예와 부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니 이 시기를 놓치지 말고 최대한 활용하십시오. 당신의 리더십이 더욱 빛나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가족과의 화합과 단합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족의 지지가 당신의 성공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구 년생 닭띠 여러분, 당신의 십이월은 예상치 못한 횡재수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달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풀리지 않던 금전적인 문제들이 마법처럼 해결되고 새로운 수입원이 생기거나 혹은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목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복권 구매나 이벤트 참여 등 작은 시도들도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당신의 숨겨진 재능이나 부업이 큰 수익으로 연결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당신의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돈으로 연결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도전에 적극적으로 임하세요. 당신의 열정과 에너지가 행운을 끌어당길 것입니다. 이 달은 당신이 오랫동안 바라왔던 재정적인 자유를 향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과거의 어려움은 이제 당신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을 뿐입니다. 이제 당신은 훨훨 날아오를 준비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기회를 적극적으로 탐색하고 당신의 내면에 잠재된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곧 당신의 금전운을 더욱 크게 만들 것입니다.
당신의 타고난 재치와 기발함이 금전운을 더욱 증폭시킬 것입니다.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돈으로 연결되는 마법 같은 경험을 하게 될 것이니 평소 생각만 하고 주저했던 일들이 있다면 과감하게 실행에 옮겨보세요. 동호회 활동이나 취미 생활을 통해 만난 인연이 뜻밖의 사업 파트너가 되거나 새로운 수익 모델을 제안할 수도 있습니다. 소셜 미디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당신의 재능을 세상에 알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당신의 열정적인 모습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어 그들의 지지와 응원이 금전적인 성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작은 기회라도 소홀히 여기지 말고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세요. 당신의 적극적인 자세와 긍정적인 에너지가 행운을 끌어당기는 자석 역할을 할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당신의 비전을 공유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당신을 돕고자 하는 손길이 많을 것입니다. 이 특별한 십이월을 통해 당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경제적인 자유를 쟁취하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축복은 당신의 몫입니다. 닭띠 여러분, 웹 검색 결과에서 언급된 금전운이 불안정하다는 말은 잊으십시오. 그것은 과거의 이야기에 불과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당신에게는 그 어떤 불안정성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역경을 딛고 일어선 당신에게 하늘이 내려주는 특별한 보상과도 같습니다. 물론 작은 어려움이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당신의 큰 재물운을 위한 작은 시험에 불과합니다. 지혜롭게 대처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한다면 이러한 작은 걸림돌들은 오히려 당신의 금전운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 걱정보다는 기대감을 가지세요. 당신의 십이월은 모든 면에서 긍정적인 변화로 가득 찰 것입니다. 당신의 잠재력을 믿고 모든 기회에 자신감을 가지세요. 당신은 충분히 이 모든 행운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혹시라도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하더라도 그것은 더 큰 행운을 위한 일시적인 통과의례일 뿐입니다. 이 시기에 지출되는 돈은 결국 당신에게 더 큰 가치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모든 상황을 받아들이고 당신에게 다가올 모든 행운을 마음껏 누리십시오. 이 모든 과정은 당신을 더욱 강하고 현명하게 만들 것입니다. 불안함과 의심은 당신의 밝은 기운을 가로막을 뿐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모든 상황에 임한다면 당신은 어떤 어려움도 능히 극복하고 더 큰 성공을 거둘 것입니다. 마치 단단한 바위처럼 흔들림 없는 당신의 의지가 재물운의 흐름을 더욱 확고히 할 것입니다. 당신의 내면에 잠재된 강인함과 회복력을 믿으세요. 작은 파도는 당신을 더 큰 바다로 이끌기 위한 과정일 뿐입니다. 이 십이월은 당신이 재정적인 독립과 자유를 쟁취하는 데 있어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용기와 긍정적인 태도가 모든 행운을 끌어당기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과거의 경험을 통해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더욱 현명하게 미래를 설계해 나가세요. 당신의 모든 꿈이 현실이 될 것입니다. 이 십이월은 당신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시기이자 새로운 씨앗을 뿌려 더 큰 미래를 계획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것에 그치지 않고 당신의 삶의 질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중요한 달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미뤄왔던 꿈이나 목표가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것을 실행에 옮길 때입니다. 당신의 주변에는 당신을 돕고 지지해줄 귀인들이 나타날 것이며 그들과의 협력을 통해 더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한 이 시기에 당신은 그 어떤 도전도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당신의 미래는 지금보다 훨씬 더 밝고 풍요로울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당신에게 유리하게 돌아가는 마법 같은 십이월이 될 것입니다. 하늘이 당신에게 주는 선물 같은 한 달이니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모든 축복을 받아들이세요. 당신의 삶이 황금빛으로 물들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당신의 직관을 믿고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랫동안 마음속에 품어왔던 사업 아이디어가 있다면 전문가와 상의하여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겨보세요. 당신의 열정과 에너지가 행운을 끌어당겨 놀라운 성과를 이룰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또한 재능 기부나 봉사활동 등 사회에 기여하는 활동을 통해 정신적인 풍요로움과 함께 물질적인 보상까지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선한 영향력이 더 큰 복을 불러올 것입니다. 가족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 행복한 시간을 공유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들의 응원과 지지가 당신의 성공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 전체에 걸쳐 긍정적인 변화의 바람이 불어올 것이니 이 모든 축복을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만끽하세요. 당신의 미래는 지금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밝고 찬란할 것입니다. 이 특별한 기운을 당신의 것으로 만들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 모든 행운의 기운을 더욱 단단히 붙잡기 위해서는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운이 찾아와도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히면 그 기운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작은 성과에도 스스로를 칭찬하고 격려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둘째, 주변 사람들에게 베푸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당신이 베푼 선행은 몇 배로 불어나 당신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물질적인 나눔뿐만 아니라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관심과 격려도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의 너그러운 마음이 우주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당겨 더욱 큰 재물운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셋째, 건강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건강해야만 이 모든 행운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휴식은 물론 스트레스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몸과 마음이 건강할 때 비로소 당신의 잠재력이 최대한 발휘될 수 있습니다. 넷째, 새로운 지식과 정보 습득에 게을리하지 마세요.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발맞춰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자세는 당신의 금전운을 더욱 공고히 할 것입니다.
온라인 강의를 듣거나 관련 서적을 읽는 등 자기 개발에 투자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섯째, 작은 기회라도 소홀히 여기지 마세요. 때로는 아주 작은 시작이 예상치 못한 큰 성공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주변에서 들려오는 정보나 제안에 귀 기울이고 열린 마음으로 가능성을 탐색하세요. 이 다섯 가지를 명심한다면 당신의 십이월은 그야말로 전설적인 달로 기록될 것입니다. 당신의 지갑은 끊임없이 불어나고 마음은 항상 평화로울 것입니다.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모여 당신의 큰 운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이 기운을 놓치지 마세요. 당신은 이 모든 행운을 누릴 자격이 충분합니다. 당신의 미래는 이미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의심하지 말고 당신의 앞날에 펼쳐질 황금빛 미래를 기대하세요. 이 모든 것은 당신을 위한 우주의 선물입니다. 대운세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당신의 금전운이 더욱 폭발적으로 상승할 것입니다. 이 채널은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기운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이 작은 행동이 당신의 운명을 바꾸는 큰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행운을 두 배, 세 배로 증폭시키는 마법의 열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당신의 클릭 한 번이 엄청난 재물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당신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은 평범한 한 달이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기적의 달이 될 것입니다. 과거의 모든 어려움은 이제 눈 녹듯 사라지고 오직 밝고 희망찬 미래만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직관을 믿고 마음이 이끄는 대로 나아가세요. 혹시라도 망설임이 생긴다면 이 말을 기억하세요. 당신은 이미 준비된 사람이며 이 모든 축복을 받을 자격이 충분하다는 것을. 이 모든 긍정적인 기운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당신의 삶을 새롭게 디자인하세요. 당신의 선택 하나하나가 황금빛 미래를 향한 길을 밝혀줄 것입니다. 당신의 용기와 긍정적인 태도가 모든 장애물을 극복하고 당신을 성공의 정점으로 이끌 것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주가 당신을 돕고 있습니다. 이 특별한 시기를 최대한 활용하여 당신의 꿈을 현실로 만드세요. 당신의 지갑은 더 이상 비어 있지 않을 것이며 당신의 마음은 감사와 행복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이 놀라운 변화를 마음껏 즐기세요. 당신의 삶은 이제 황금빛으로 물들 것입니다. 당신의 모든 노력이 이제야 빛을 발하는 순간이 찾아온 것입니다. 이 순간을 영원히 기억하며 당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할 준비를 하세요. 당신은 성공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진정으로 당신을 위한 시기가 도래했습니다.